보일 안녕. <laughs> 잘 갔다 오자.
네.
<laughs>
장채원, 나 갔다 올게. 안녕 채원아, 나 잘 갔다 오고 나 친구들이랑 지하철 탄다. <laughs>
또 해줄까 보일아? 아. <laughs> 아이 잘한다.
하는 일에 대해 알아보고 택배원으로 일하게
너? 어, 어 기다려. 이제 말 듣고 들어가면 돼. 만들고 와. <laughs>
어, 한시.
안녕. 잘했어. 이거 먹 가자.
안 돼?
어?
비밀번호는 생일이 안 돼?
어, 그래. 보이시 며칠이야?
이거 뭐예요?
장 만들어 왔어. 보자. <laughs> 아. 어. 소방대원증 이런 거 주나 보다.
아니, 키 작아서 그래.
소방차 뒤로 따라와 주세요. 자, 이 층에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층 가운데로 물줄기 뿌려주세요. 이 층. 이 층. 자, 왼쪽에서 유독가스가 발생했습니다. 우리 마시지 않게 한 손으로 코와 입 막아주세요. 코와 입 막아주세요. 자, 다시 왼쪽에서 유독가스 또 발생했습니다. 한 손으로 코와 입 막아주세요. 코와 입. 좋습니다. 아이들 화이팅 외치면 보호자님들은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박수! 그리고서 갈게요. 바로 들어가주세요.
월급 받아야 될 거 아니야.